저는 어려서부터 예수를 믿은 사람이에요.
我从小呢是信耶稣的人，
어머니 태에서부터 예수를 믿었어요.
在母母胎的时候呢就信耶稣。
근데 제가 기억하는 한 가지가 있습니다.
但是让我记得的唯一的一点是，
작년보다 올해가 더 뛰어나고 있어야 된다는 사실.
是我比去年来说呢，我要更加的热心，更加的有力。
어제 믿음보다 오늘 믿음이 더, 더 강해야 된다는 사실.
比昨天来说，我的信心今天呢要更加有信心才行。
그런 사람이 돼야 됩니다.
我要成为那样的人。
어제나 오늘이나 똑같아서는 안 돼요.
昨天和今天一样的是不行的，
어제보다 오늘이 못해서는 더 안 됩니다.
比昨天还更不足的话是不行 的。
우리는 앞을 향하여 전진해야 돼요.
我们要往前前进，
이전 것은 지나갔으니 보라 새 것이 되었도다.
过去的事情过去了，我们要仰望新的。
오늘 이 네 명의 친구들 우리에게 그런 모델로 되어줄 것입니다.
我们要看这四位朋友呢为榜样，
남의 문제까지라도 그냥 애써서 힘쓰는 사람들,
就是遇到再多的事情呢，也很辛苦的努力的去做。
문제가 생겼을 때 예수님 앞에 달려오는 사람들,
遇到事情的时候，遇到问题的时候呢，努力奔跑来到耶稣的面前。
그리고 가로막는 여러 가지 문제들이 있을 때 그걸 뛰어넘는 믿음,
当遇到问题，努力来到耶稣面前，这个信心，我们要成为这样的人，要成为这样的人。
이런 사람이 돼야 돼요. 이런 사람들이 돼야 됩니다. 그럴 때 여러분의 가정 속에 놀라운 기적이 일어나는 거예요.
弟兄姊妹，如果我们这样来做的话，我们的家庭、我们的人生会有神迹的奇事出现的。
만약에 여러분의 가정에 그 자녀들이 아프다고 합시다.
如果我们的儿女要有痛的时候，
어떤 사람은 막 병원으로 달려가는 사람이 있을 거예요.
有的人呢会赶紧跑到医院的，
약국으로 달려가는 사람이 있을 것입니다.
赶紧跑到药药房里边去买药的。
그러나 어떤 사람은 그 문제를 가지고 예수님 앞에 기도하는 사람들도 있을 것입니다.
有的 人呢带着这样的问题来走到耶稣的面前，
저는 될 수 있으면 주님 앞에 기도하는 사람 쪽이 되기를 바랍니다.
来到神的面前来热心祷告。我们希望弟兄姊妹也能成为这样的人。
그래서 자녀에게 손을 얹고 기도해 줍니다.
所以呢，拉着女儿的儿女的手来祷告。
하나님 내 아들을 고쳐주시옵소서.
主啊，求你医治我的儿子。
하나님 내 아들을 고쳐주세요.
主啊，求你医治我的儿子。
계속해서 기도하는 것입니다.
一直一直在神面前祷 告。
근데 이 아이가 전혀 차도가 보이지 않을 때
但是这个儿女，虽然这个儿女呢不能看见，
많은 사람들은 그냥 거기다가 몇 번 하다가 맙니다.
有的人呢就祷告了几遍呢，就这么停止了。
그냥 오늘 이 내 친구들처럼
但是呢，我们今天呢要像这四位朋友，
여러 가지 어려움이 닥쳤을 때 그냥 전진하는 거예요.
有再多的苦难，再多难处，我们要前进，要更加来前进。
더욱 기도하는 거예요. 어떤 문제가 해결되지 않았을 때 그래도 더욱 믿고 기도하는 거예요.
即使有很多问题得不到解决，也是我们要来相信，要往前进，前进，前进，前进，前进。
전진해야 됩니다. 전진, 전진, 전진! 다 같이 하세요.
我们一起来说前进，
전진.
전진, 전진, 전진.
前进，前进，前进！
여러분의 믿음이 전진돼야 돼요.
我们的信心要往前进。
언제까지 그대로 있을 것입니까?
我们到什么为止呢？还是存着这样的信心呢？
언제까지 그 자리에 계속 서 있을 것입니까?
到什么为止，我们还一直要过着这样的信仰生活呢？
어제 봤는데도 거기 있고 내일도 여기 있고 모레도 여기 있다면 그것은 비극입니다.
今天也这样，明天这样，后天也这样。
주님이 가장 슬퍼하는 것은 여러분의 그 자리입니다.
最主最伤心的就是我们一直保留着这样的信心。
남들은 뛰어가는데 나 혼자 서 있는 거예요.
别人都在奔跑了，我还在站着，那不行。
그래서는 안 되는 거예요. 신앙생활이라고 하는 것은 누구를 보여주기 위해 하는 것이 아니에요.
我们的信仰生活不是给别人看的，
하나님과 나와의 관계입니다.
那是神和我之间的关系。
주님이 나를 보고 계시는 거예요.
主在看着我，
주님이 내 문제를 해결해 주실 거예요.
主在解决我的问题。
우리가 의지할 건 예수밖에 없어요.
我们所依靠的只有耶稣。
우리를 일으켜 세울 분은 예수밖에 없습니다.
把我们今天建立起来，从来到神面前的只有耶稣。
나의 모든 환경을 일으켜 세울 분은 예수밖에 없어요.
在所有环境当中保护我们的只有耶稣，除了耶稣没有别的。
예수밖에 없습니다. 제가 지난번에도 말씀드렸지만
我上次也讲了这样的话语。
저라고 하는 사람은 아주 연약한 사람이었어요.
我们呢，有的时候呢是最软弱的人。
나는 다른 사람 앞에 쓸, 쓸 만한 그런 자격이 있는 사람이 아니에요.
我不是说我在别人的面前要显得我多忧伤、多么软弱。
제 삶은 그냥 휴지같이 이렇게 구겨진 삶이었어요.
我要就像这个纸一样，这么没有没有坚定，好像一捏呢就碎了，这样的信心不可以了。
어느 날 삼십 대 중, 그 삼십 대 중반이 됐을 때 제가 제 자신을 바라보니까 한심하더라고요.
当我在我三十岁的时候呢，这个时候看了我信心的时候呢，感觉真的是很寒心的，
아, 내 인생이 이렇게 그냥 휴지처럼 그냥 되고 마는구나.
觉得我的人生呢就像这样的纸一样，这么的薄弱，
아주 보잘것없는 인생이 되고 마는구나.
连看的也没有值得看的，
그 슬펐습니다.
觉得很伤心。
근데 예수님이 찾아오신 거예요.
但是呢，耶稣找来了。
물론 그전에도 예수를 믿고 있었지만
虽然在以前呢也相信耶稣，
주님이 나를 딱 부르시더라고요.
主在这个时候呢来呼召了我，
내가 너를 지명하여 불렀노라.
我要来使用你，我点着名来呼召了你，我要来使用你。
너는 나를 신뢰하라고. 주님이 이렇게 손을 내밀었어요.
主呢伸出了手，
저는 그래서 그것을 잡은 것뿐입니다.
我只有来抓住而已，
예수님이 내민 손을 잡았을 뿐이에요.
我只有来抓着耶稣的手而已。
그런데 하나님이 놀랍도록 저를 변화시켜 주셨어요.
但是神使我有了惊人的改变。
이 세상에 가장 미련하고 연약한 나를 세우셨다면,
在这个世界上，看我最为愚昧的、最为不足的我，神建立了我，使用了我。
그럴 자격이 없는 가장 연약한 사람을 나를 일으켜 세우셨다면
在人看来没有资格的我，神却使用了我。
여러분에게는 그런 일이 안 일어나겠습니까?
弟兄姊妹，我们不也是这样吗？
나 같은 사람도 일으켜 세우셨는데 하나님이 여러분들을 안 일으켜 세우시겠냐고.
像我这样不得的人，神就使用了我，何况这么优秀的弟兄姊妹们呢？
오늘도 주님은 여러분을 향하여 손을 내밀고 계십니다.
今天神也伸出了手在我们的面前。
사랑하는 아들아, 사랑하는 딸아,
我爱的儿子啊，我爱。